할렐루야. 예배를 사모하며 감사로 예배드림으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 3장입니다.
3장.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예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베드로는 사랑하는 자들에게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고 거룩함에 거하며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1절, 2절을 통해서는 사랑하는 자들에게 다시금 일깨워 생각나게 하고자 합니다. 그들의 진실한 마음을 알지만 선지자들의 예언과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기억 속에 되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베드로가 말하는 사랑하는 자들의 진실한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려 지신 십자가의 사랑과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 살아가기를 바라시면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순수한 마음으로 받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마음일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다시금 이러한 사실을 일깨우고자 베드로 자신의 염려도 있었겠지만 무엇보다 늘 한결같지 못하고 흔들리고 요동치는 인간의 연약함을 알기에 더욱 확고히 하고자 함입니다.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한 것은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진실한 마음이 있지만 그 마음이 사그라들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하고 또 그 진실한 마음을 더욱 풍성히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 있기 위해서는 먼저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찬양과 기도가 함께하는 예배, 경건과 거룩이 가득한 예배, 사랑과 성령이 충만한 예배가 주님께 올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드로는 마지막 때에 조롱하는 사람들이 나타나 자기의 욕망대로 행하면서 주님이 강림하신다는 약속, 즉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비웃을 것임을 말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약속이 어디 있느냐고 하며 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 때부터 그러하였듯 조금도 달라진 것이 없이 그대로라고 큰 소리칠 것이라 합니다. 지금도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믿지 않을 뿐더러 예수님의 역사적 존재까지 부인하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코로나로 인해 세상이 뒤숭숭한 가운데 자신이 재림한 예수라 하면서 온갖 권모술수로 사람들을 속이고 정서적 학대와 폭력을 자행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상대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러나 이 현실은 또한 우리의 필수 사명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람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예수님 재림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하고 또한 그 믿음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 확신은 성령님을 통해 우리 안에서 인쳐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더욱 사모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에 따르면 빛의 창조가 이뤄진 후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16절부터 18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아멘. 말씀으로 궁창의 위와 아래와 물을 만드신 하나님은 또 말씀을 통해 홍수로 그때를 멸망케 하셨으나 조롱하는 자들은 이러한 사실 또한 잊으려 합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창조와 홍수의 심판 때와 동일한 말씀으로 지금 있는 하늘과 땅도 보존하시면서 경건하지 못한 자들을 멸망으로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7절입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경건을 훈련하는 이들에게는 은혜입니다. 그러나 불의한 자들에게는 심판이며 멸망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하시는 최후의 그날 하늘과 땅도 불타 없어질 것입니다. 영원할 수 없는 세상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의 시간이 다름을 말하면서 주의 약속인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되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라고 설명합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죄 많은 우리를 사랑으로 바라보시고 긍휼히 여기시면서 우리가 회개하기까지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에게는 은혜이며 감사의 조건인 줄 믿습니다. 아무도 멸망하기를 원치 않으시는 주님은 진정 우리의 참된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진정 명심해야 할 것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주의 날, 즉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의 날은 아무도 알 수 없이 도둑같이 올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천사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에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물질은 불에 녹아버릴 것입니다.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일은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성도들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등잔에 성령의 불을 켜고 예수님의 심판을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날이 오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날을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새하늘 새 땅을 만드실 그날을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그날은 우리의 몸이 부활하여 완전한 자유를 얻는 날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우리 삶과 태도의 기준으로 삼으며 믿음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베드로는 마지막으로 세 가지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주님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을 위한 것이고, 또 하나는 불의한 자들의 유혹에 흔들리지 말고 자기 확신을 갖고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할 것이며, 마지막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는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도 주님과 더욱 깊고 친밀한 교제로 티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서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으로 풍성하게 하시고 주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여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을 아는 지식에서 더욱 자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주로 믿는 부활 신앙으로 승리하며 형통한 삶을 살게 하시고 매일 1시간 기도, 온라인 속회 활성화, 복받는 매일 1시간 성경 읽기에 은혜 충만케 하옵소서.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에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으로 더욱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을 아는 지식에서 더욱 자라가 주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주로 믿는 부활 신앙으로 매일매일 삶 가운데서 승리하며 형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1시간 기도 가운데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온라인 속회와 활성화, 또 복받는 매일 1시간 성경 읽기 가운데 더욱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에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